행운의 집에서는 기쁨의 문으로 들어가면 슬픔의 문으로 나온다. 그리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다. 따라서 끝날 때 더 조심해야 한다. 즉, 입구에서 받는 박수보다 출구에서 얻는 기쁨에 더 신경 써야 한다. 경멸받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시작할 때는 엄청난 행운이 따르지만 끝날 때는 아주 비극적으로 끝난다. 따라서 중요한 건 들어올 때 모두가 받는 뻔한 박수가 아니라 나갈 때 주변 사람들이 갖게 되는 감정이다. 남들이 간절히 원하는 존재가 되는 사람은 적기 때문이다. 나갈 때 행운이 따르는 사람은 아주 드물다. 행운의 여신은 오는 사람에게는 공손해도 가는 사람에게는 무례하기 때문이다. 출발선에 선 사람에게는 주변 사람 모두 기대 반 우려 반으로 박수를 보내지만 결승선을 통과할 때는 좋은 성적으로 들어왔거나 감동적인 행위를 한 사람에게만 박수갈채를 보낸다는 걸 잊지 말자.